안녕하세요. 이제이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단어 문장 볼게요. 오늘 제가 이제 두 개의 단어와 이제 두 문장 가지고 왔는데요. 단어부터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hiccup, hiccup. 발음이 좀 재밌죠. <laughs> 네. 이게 hiccup. 그래서 hiccup. 뜻은요, 뭘까요? 뭔가 약간 이 좀 표현이 이렇게 보면요. 네, 여기 딸꾹질하다. 우리가 왜 딸꾹질 하잖아요. 하는 뭐 그런 거. 그 딸꾹질하다인데 어렸을 때는 딸꾹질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좀 딸꾹질이 조금 뭐 덜하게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예전에 왜 딸꾹질 많이 하면 물 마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hiccup, 딸꾹질하다. 한번 문장 볼게요. You keep hiccuping, so drink some water. 한 번 더 읽겠습니다. You keep hiccuping, so drink some water. Keep ing죠. 여기서 ing를 우리가, 그러니까 hiccup이라는 동사에 ing를 붙였어요. 그래서 이게 동명사인데요. Keep 플러스 동명사를 하면은 계속 뭐뭐 하다예요. Keep에다가 이제 동사, 동사죠. ing를 붙였어요. 동사에 ing를 하게 되면은 요거는 우리가 동사의 이 동작을 계속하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뭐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you keep hiccuping 그러면 너는 딸꾹질 계속 하는구나. 그런 얘기죠. 계속 딸꾹질을 하고 있구나. 그러면 so drink some water. 그래서 물을 좀 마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뭐 hiccup 알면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keep, 여기 keep 플러스 동사 ing 계속 뭐뭐하다. 그래서 you keep hiccuping. 너 계속 딸꾹질 하고 있구나. So drink some water. 그러니 물을 좀 마셔. 할 때 쓰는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hiccup을 이용해서 이제 문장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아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C가 많이 보이네요. 여기 hiccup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요. 요거 발음 한번 하면요. Cucumber, cucumber. C가 다 크로 발음이 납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cucumber 그러면은요. 요거는 오이죠. 오이. 채소 중에서. 이 오이는 채소 중에서도 은근히 호불호가 좀 심해요. 오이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제 어릴 때는 그렇게 오이를 사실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저도 이렇게 오이를 굉장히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이제 오이가 보면은 뭐 등산 가시는 분들도 오이 많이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분 섭취도 좋고, 음, 그래서 오이도 이제 좋은 채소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cucumber, 그래서 오이를 이용해서 한번 문장을 볼게요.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don't think my brother likes cucumbers. 지금 여기서요, 한번 자를게요. I don't think my brother likes cucumbers. 자, I don't think 그러면요, 나는 생각하지 않아. 자, 뭐라고 생각하지 않느냐? 요게 사실은 that이 빠졌어요. I don't think that my brother likes cucumbers. 근데 that을 우리가 이제 굳이 쓰지 않으니까. My brother. 자, 내 뭐 남동생도 되고 뭐 오빠, 형 다 되죠. 내 남동생은 likes cucumbers. 자, 이때 s를 붙이는 거는 당연히 요게 삼 인칭 단수예요. 삼 인칭 단수에 요거 현재형에서는 당연히 s를 붙이는 거고요. 요게 cucumbers에서 s를 붙인 거는 요 명사에서 우리가 복수 보통, 요거를 이제 복수 보통 명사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오이 전체를 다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여기 a cucumber, cucumbers 다 됩니다. 그러면 내 남동생은 오이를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그렇게 해석하면 조금 해석이 좀 이제 어색하죠. 그래서 어, 내 남동생은 오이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런 얘기죠. 직역을 하면 나는 생각하지 않아. 내 남동생이 오이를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런 얘기인데요. 이제 조금 한국말로 자연스럽게 어, 나는 내 남동생이 오이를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네 라고 이제 좀 자연스럽게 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hiccup, cucumber 이용해서 이렇게 또 문장까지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단어도 이렇게 어, 살펴주시고 이렇게 문장 같은 경우에도 자꾸 연습을 하세요. 자꾸 연습해서 어, 여기에 음, 뭐 우리가 I don't think my brother likes 뭐 cucumbers 말고도 만일에 뭐 사과 안 좋아하면은 my brother likes apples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꾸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장 같은 거 외우고 하면 좋겠죠. 네, 오늘 단어와 문장 공부 수고 많으셨습니다.